오늘 구독자가 딱 한 명이라도 늘어나면 이 상자 교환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안 누르신 분들 지금 딱 한 명만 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은 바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. 어, 제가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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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고질라 모드가 나와가지고 고질라 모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고질라 모드가 게임이 안 잡혀서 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안 잡혀요. 아, 언제 잡히니? 보이시죠? 펍지 그리고 고질라 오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로 되어 있는데 이 기간을 보면은 십이일 날에 끝나잖아요? 그러면은 한국 서버에는 십삼 일 정도에 나오려나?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네, 일단은 오 탄을 조금 가져갈게요. 이게 고질라 모드였다니. 아, 나는 당연히 그 고질라가 나와가지고 제가 고질라를 잡는 건 줄 알았어. 이 녀석들 다 에이아이잖아. 이거 내가 다 이기지. 그래 그래. 잡고. 그리고 아주 깔끔하게 이길 것 같아요 이번 판. 아니, 고질라 모드가 이거였냐고. 그럼 발자국이랑 발자국이랑 그런 거는 도대체 뭔 상관이지 이거랑? <laughs> 아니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? 내가 이걸 기다리고 있었다니. 이거 한 번도 안 죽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에이아이밖에 없어. 이거는 내가 이기지. 니들이 다구래도 내가 이겨. 오. 이제 피 좀 채우고 싸웁시다. 피 좀 채우고. 오케이. 그리고 어? 이런 총알이 없네. 그러면은 어, 이겼다. 네, 여기서. 아니 이게 뭐야. 끝이야? 아, 제가 엠브이피예요. 아니 끝이냐고. 뭐 그런 거 없어?
아니, 끝입니까 이게? 안돼, 이게 끝이라니. 그럼 고질라는 도대체 왜 있던 거야? 아, 제가 오늘은 모베에서 뭘 해볼 거냐면, 여러분들 드디어 모베에 신규총 엠피 파이브 케이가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바로 한번 찾아서 써보도록 할게요. 어디 있니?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 어디 있지? 한 방에 나올 걸 기대했는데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네요. 빨리 찾아가지고 써봐야 되겠다. 제가 예전에 피씨배그에서, 잠깐만, 아니 이것은 <gasps> 뭐야? 아니 flare gun 왜 이렇게 잘 나와 여기? 아니 한 집에서 두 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? 뭐지? 발소리 나는 거 때려 잡아주고. 너 신규총 있니? 없지. 우와, flare gun 대박. <laughs> 아니 flare gun 왜 이렇게 잘 나와? 설마 이 집에서 한 개가 더 나오면은 역대급인데 진짜. 한 집에서 세 개. 그럴 리는 없어요 여러분. 삼렙 방탄복. 그리고 왜 안 나오니? Flare gun이 중요한 게 아닌데. Flare gun은 안 나와도 상관없어. 나에게는 그 신규 총을 달란 말이야. <laughs> 신규 총이나 주세요. 음, 왜 없지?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있어요. 진짜 나왔거든. 이건가? 이거 스콜피온이죠? 그렇겠죠? 맞네, 스콜피온이네. 어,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안 나오면 큰일 난다. 사백 껴주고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. 저거는 뭐지? 아니 브스스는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 나와? 캔티드에다가 어, 움프가 사, 오탄으로 바뀌었다 여기. 와, 업데이트 됐네 이것도. 야, 그러면은 벡터가 구 탄을 쓰겠죠 여기도. <gasps> 오, 이게 업데이트 돼? 어? 제발. 아, 아니 여기는 무슨 브스스 마을인가? 브스스 왜 이렇게 많지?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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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너 혹시 신규 총이니? 아니네. 아, 안 나온다. 이거요. 어떻게 해야 될까? 나와야 되는데. 왜 안 나오지? 제발 나와, 제발. <laughs> 아, 이, 괜찮아요. 이번 판 끝나기 전에는 나오겠지. 그쵸? 분명히 나올 겁니다. 이쪽 주변을 다 털은 것 같은데 아직도 안 나왔어요. Flare gun만 두 개 나오고. 음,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? 오, 설마! 아, 뭐지? 음, 제발. 잠깐만, 설마 flare gun? 아니, 뭔 일이요 이게? 여러분들 flare gun 또 세 개 나왔네? 아니, 저번에, 저번에도 한번 이러더니. 어디에서 사운드가 나는 거지? 안 보이죠, 여러분? 어, 여기 있네. 에이아이들이 지 삼십육 씨를 많이 갖고 다니는구나. 와, flare gun 세 개? 이것도 약간 초대박인데? <laughs> 근데 내가 찾는 건 안 나오고, 아, flare gun이 더 얻기 어려운 거 아닌가? 아이, 모르겠다. 여기에서는 못 얻었거든요? 에휴, 다른 데를 가자. 어, 이거 자기장 들어가서 flare gun 후딱 쏘고 바로 총 찾으러 갈게요. 더 이상 시간이 없다. 차 하나 구해야겠는걸. <laughs> 오, 깜짝이야. 아, 또 나온 줄 알았네, flare gun. 살짝 기대. 여기 안 털었죠, 제가? 여기도 털고 가야 되겠다. 오! 아, 아니지. 이거 스콜피온이지. 아, 역시나. 아, 이거 헷갈리네. 아, 여기도 안 나왔어요, 여러분. 이것도 스콜, 아, 우지고. 이거는 엠포. 이거는, 오, 나왔다! 아, 나왔다. 오, 여기 오길 잘했다. 자, 여러분들 드디어 얻었습니다. 신규총 엠피 파이브 케이 얻었는데요. 이거 육 배율로 한번 사용해볼게요. 그냥 육 배율. 안 땡기고 육 배율 써보겠습니다. 근데 아무리 에스엠지가 반동이 없어도 이거는 있을 거야.
오, 야야야야야. 미안하다. 어, 뭐야, 저기 사람 있네? 그냥 봤는데 사람이? 올 겁니다. 오, 오, 진짜 못 맞췄는데 죽었어. 다행이다. 이거 육 배율로 쓰기는 조금 많이 힘들 것 같고요. 이게 말이죠. 배율을 아예 없애면 어디 갔어? 어디야? 아, 이건 반동이 조금 있네요. 그래도 이거 에스엠지 중에서 반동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그냥 제가 반동을 못 잡는 걸 수도 있는데 이게 에스엠지 중에서 반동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들어가서 이거 flare gun 세 개를 사용하고, 아, 근데 어차피 신규 총 쓸 거여가지고 애답이 안 나오면은 애답 빼고 나머지는 안 가지고 갈게요. 근데 아까 전에 팔 배율 있었던 것 같은데 컨테이너 안에? 아닌가? 앞에 두 명? 어, 반동, 반동이 완전 적어졌는데요? 갑자기? 이게 수직 손잡이의 파워인가? 와우! 갑자기 좋아졌어요, 총이. 뭐지? 여기에서 flare gun을 쏘도록 하겠습니다. 가라, flare gun 세 발 다 장전하고. 우와, 뭐야! 아니, flare gun이 무슨 쏘자마자 하늘에 있는데요? 아니구나, 아까 전에 렉이었나봐요. 근데 flare gun이 좀 다르다. 태양 같아, 태양. 그쵸? 와우, 뭔가 달라. 어, 뭐야. 너도 한 개 먹을래? 일로와, 같이 먹자. 이게 필드에 있을 때는 이 모습이에요.
信 号值越低，承受攻击会加重。可用信 号 电池回复信号值。
필드에 있을 때의 모습. 이렇게 생겼습니다.
使用信号电池。
우와, 보급 되게 빨리 내려오는 것 같아. 아닌가? 네, 일단 보급 내려왔고요. 아, 자기장 와도 상관없구나. 나 자기장 안에 있지. 아하. 오케이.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? 짜자잔. 오, 애답! 애답 말하자마자 바로 나오네. 아니, 근데 문제가요. 문제가 하나 있는데, 어, 여기 있다. 팔 배율을 아까 먹고 왔어야 돼. 일단 육 배율이라도 있어서 다행이다. 이런 거 다 버려주고. 헉, 구탄 없네? 구탄도 좀 챙겨야 되겠다. 오, <laughs> 엠이사구에다가 엠케이. 어, 뭐야. 너는 내가 애답으로 혼내주도록 하지. 뭐야, 왜 두 명이야? 아, 이거 스쿼드지?
네, 이게 스쿼드거든요. 근데 에이아이들도 중국 봇들은 같이 다니네. 한국 서버 봇들은 다 따로 다니는데. <laughs> 오, 팔 배율! 나이스. 아니, 너 왜 거기 자기장 밖에 떨어지고 난리야? 아, 이런.
信号接收区外信号值会减少，到零时会被淘汰。
음, 어, 그로자의 엠케이 십사.
也可查 看倒计时得知剩余时间。
뭐 보급총 다 나온 것 같아요. 그쵸? 애답, 그로자, 엠케이 십사, 엠이사구, 애답 다 나왔어요. 나 저기다. 여기 있네. 오케이. 아, 지붕 위에 올라간 것 같은데? 아니구나. 어휴, 다행이다. 아, 길리가 안 나오네. 중국 배그는 길리가 되게 예쁘거든요. 없네. 이거 뭐야? 뭐지? 스킨인가? 뭐지? 뭐 스킨 아닌데? 뭐야? 새로 나온 건가 이것도? 아, 요즘에는 에이아이들도 건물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. 여기 있을 수도 있다. 어, 분명히 여기 어딘가 있어. 있죠, 이쪽에? 저기 있다. 아, 역시 요즘에 이 녀석들이 건물 안에 들어가요, 자꾸만. 어, 진짜. 아, 거기 있네. 아, 마지막은 뭐 이번엔 신규총 영상이니까. 나이스! 이렇게 해가지고 일 등까지 했습니다. 네, 케이크 해주고 총 나와야지. 오케이. 총도 먹어주고. 총알은 왜 안 줘? 아, 줬구나. 이제 이것도 질린다. 너무 많이 해가지고.